여러분 안녕하세요. 팔월 이일 월요일 김피터의 아침 라디오입니다. 대표님들께서는 브랜드 관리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? 아마 답변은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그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같은 계획을 가지지 않은 대표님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의 성장 중인 대표님. 기업의 초임 마케터가 아닌 이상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대부분 생각하지 않거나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당장 판매만을 생각하고 있는데 브랜딩은 무슨 얘기냐? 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? 처음부터 브랜딩까지 고려하여 사업을 준비한다면 훌륭한 계획이 되겠지만 당장 판매가 잘 될지도 모르는 대표님들에게는 너무 머리 아픈 일이겠죠? 기표적인 방법으로는 판매 중인 상품에 브랜드명을 같이 넣어주게 되면 가장 쉽고 자연스럽게 브랜딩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. 브랜딩이 뭔지부터 알려달라고요? 지금은 대표님들께서 상품을 열심히 팔고 계시지만 매출이 익숙해지는 시기가 온다면 브랜드를 판매하게 됩니다. 내 쇼핑몰에 어떤 상품이 좋다더라 해서 내 쇼핑몰 가면 좋은 게 많더라로 바뀌는 시점에서는 일 대일로 광고를 집행하는 것이 아니라 브랜딩을 광고하면 다수의 상품을 동시에 광고하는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. 스마트 스토어가 누구나 할 수 있을 정도로 쉽다라는 인터넷의 소문에 대뜸 시작하신 분들은 사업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일 년, 이 년, 삼 년, 오 년, 십 년 뒤에도 상품 한 개 한 개의 영혼을 담아서 마케팅하고 판매하시겠습니까? 경험이 쌓이고 인지도가 생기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판매되는 시점이 생깁니다. 그 상품이 충분히 가치가 있다면요. 브랜딩이 되었다는 것은 내 사업자 이름만 얘기해도 알아보는 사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. 브랜딩. 브랜드 마케팅을 하는 것은 단순하진 않지만 그리 어렵지는 않습니다. 상품에 대한 광고 마케팅은 일회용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상품마다 뿌려뒀던 마케팅의 사업자 키워드는 영구적으로 포털과 에스엔에스에 남게 됩니다. 그것을 조금 더 빨리 진행시키고자 하신다면 네트워크를 구축해 나가야 합니다. 다단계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나간 자리에 그 흔적을 남기면 됩니다. 유튜브에서 좋은 영상을 시청하셨나요? 댓글에 흔적을 남겨보세요. 그 흔적들이 여기저기 뿌려져 있으면 그 흔적을 반복해서 보는 사람들이 생기게 됩니다. 인스타그램, 트위터도 마찬가지겠죠? 사업자 이름으로 된 계정으로 단순히 좋아요만 찍고 다닌다고 해도 그 흔적을 남기는 것입니다. 조금 더 효과를 크게 느끼고 싶으시다면 내 사업체와 연관된 곳에서 위와 같은 행위를 한다면 관심을 가지는 분들도 나오시겠죠?
브랜딩을 한다는 것은 사업체의 형태를 갖추는 것입니다. 단골 분들께서 여기 사이트에 이 상품이 좋더라 라고 말할 때 여기 사이트를 들어본 적이 많을수록 브랜딩이 완성화되고 있는 것입니다. 대화하는 두 사람 모두 여기 사이트를 알고 있다면 그 신뢰는 더욱 확실할 수밖에 없습니다. 브랜딩은 당장 효과를 볼 수 없는 꽤나 많은 시간이 필요한 작업입니다. 이 내용을 듣고 있는 대표님께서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아직은 때가 아닐 겁니다. 하지만 지금부터 시작해야지 하는 대표님이 계시다면 지금이 그 시작점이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. 브랜딩이 어느 정도 구축된 시점부터가 진짜 사업입니다. 이제 시작해야 하지 않을까요?